안녕하십니까, 신일테크 유세현 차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회사가 팔고 있는 네, 고강도 아연 사철, 아, 또 비닐하우스에 들어가는 C형강 로라지요, 비닐하우스 문 여닫이에 사용되는 도로인데 운반차에 들어가는 납배터리 판매하고 있습니다. 인장기 제품입니다. 이십오부터 어, 삼십이, 사십팔, 육십, 요 제품 같은 육십이네요. 국산도 있고 중국산도 있고, 네, 고정 클램프도 사십팔 밀리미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삼이삼이도 있고 사팔삼이 클램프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국내에서 아무도 따라오지 못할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서 소량 구매 가능하시고, 어, 이삼백 개 넘어가는 것은 전화 주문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신일테크 유세현 차장이었습니다.